확실히 수의학과 나오신 분들은 이게 발언할 때 말하는 것 자체가 차원이 달라.
머리 좋아야 되는 사장님이랑 좀 못하겠.
겁나 똑똑해야지. 저도 나름 똑똑해요 그래도.
아니, 나름이잖아요. 나름이 아니에요. <laughs> 왜 욕한다, 욕한다!
아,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큐!
네, 안녕하세요. 김군입니다. 오늘은 지난 큐 앤 에이 생각보다 반응이 나쁘지 않아가지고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피디님, 오늘 주제는 뭔가요?
파충류에 관한 직업들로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거든요.
네.
중학생, 초등학생 아이들이 지식인에 이렇게 많이 올려놨더라고요. 파충류에 관한 직업이 뭐가 있냐, 파충류에 관한 일을 하고 싶다, 예, 이런 글이 많았어가지고 한번 준비해봤어요.
와, 인생, 인생 거꾸로 가려는 애들이 되게 많구나. 아, 예, 죄송합니다. 아, 파충류에 관련된 직업들을 갖다가 한번 나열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이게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고 제가 이걸 강의를 할 정도로 되게 긴 주제예요.
거꾸로라뇨.
그래서 근데 이걸 최대한 축약해서 짧고 간단하게 한번 수박 겉핥기식으로 호로록 핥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혹시 술 마시고 왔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첫 번째 직업은 제일 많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직업 중에 하나일 거야. 사육사, 그리고 큐레이터. 어, 사육사 같은 경우에는 동물원에서 생물들 관리하고 밥 주고 그런 거고, 큐레이터랑 사육사랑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큐레이터 뭔지 아세요?
아니요, 그게 뭐예요?
큐레이터, 그 수족관이나 동물원 가보시면 마이크 끼고 안녕하세요, 이 생물은 뭐 누구 뭐입니다, 얘는 뭐입니다 이러면서 막 설명해 준 사람들 있잖아요.
아, 네네네.
생물들 이름 가르쳐주고 밥 먹는 거 보여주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큐레이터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돼요.
사육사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일반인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무슨 학과 조건이 필요하다.
아, 학과 조건?
네. 저는 이제 어렸을 때 꿈이 사육사였거든요. 대학교를 나와야 된다길래 내가 대학 나올 머리는 아닌 것 같아서 <laughs> 포기했거든요.
<laughs> 이게 사육사가 모든 직업군 중에 가장 스펙이 필요 없는 직업이라고 해야 되나?
아, 근데 어떻게 보면 저도 사육사인 거죠, 지금?
그쵸. 이제 이 개체들 밥 먹이고 똥 치우고.
네. 어, 그쵸. 어쩌다 보니까 꿈을 이뤘네요.
그쵸.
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네.
근데 이게 로망이 되게 많은데 솔직히 말해서 좀 극현실적인 직업이에요. 피디님도 맨날 하루 종일 몇백 마리 피딩하고 이러면 막 정신 나갈 것 같잖아요. 어쨌든 이게 제일 현실적으로 가장 힘든 일이 아닐까. 생물들만 막 이쁘게 막 키우고 하면 될 것 같죠. 아니요. 엑셀 작업하면서 사무 업무도 봐야 되고 비품 같은 거 막 주문하는 것도 다 직접 해야 되고, 그러니까 완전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직장 생활 중에 몸 쓰는 직장이에요. 파충류를 좋아하지 않으면 가질 수 없는 직업? 가장 쉽게 접할 수 있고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일이 사육사랑 큐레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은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많이 생각하고 계시는 파충류샵입니다. 파충류샵 같은 경우에는 파충류가 워낙 대중화되다 보니까 나중에 뒤에도 직업이 따로 나오겠지만 번식 전문 breeder가 따로 있기 때문에 파충류샵은 따지고 보면 우리 편의점 같은 느낌이라고 보면 돼. 거기에 용품도 있고 뭐 생물도 있고 다양하기 때문에 그 동네에서 가서 언제든지 먹이 사고 용품 사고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죠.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초기 자금이 얼마 드는지 예상.
아파 아, 진짜 저도 이제 샵 컨설팅 같은 거 되게 많이 하거든요. 창업 컨설팅 이런 거 하다 보면 예산이란 거는 지역마다 좀 많이 다를 것 같은데, 수도 경기권 좀 잘 나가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삼억?
오.
그 오늘 제가 그 돼지 아니 오지 거기 촬영 가기로 했거든요. 이제 용인점을 냈어요. 거기에 제가 알기로 그 친구는 지금 생물만 삼억 정도?
와.
생물 빼고 용품을 대부분 한 오천에서 일억 정도 예산을 잡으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예산이란 건 진짜 답이 안 나오는 게, 지금은 폐업했지만 한때 제일 가장 컸던 부산의 샵 대표님은 용품만 사억에서 오억 정도 매입을 잡아놨었어요.
와, 너무 폭이 크네요.
그쵸?
네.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평균적으로 잡았을 때는 보증금 빼고 제가 봤을 때는 일억 내외 정도 보셔야 되지 않나, 창업 자금으로. 파충류 샵 자체가 브랜드가 안 되면 요즘에는 장사가 안 돼. 파충류 샵은 치킨집이에요. 치킨집. 이거 라방에서도 한번 이야기했는데, 자, 우리 피디님 생각을 해보세요. 동네 치킨집 몇 개 있어요?
동네에요? 한 다여섯 개?
아, 하긴 여기 시골이니까 그거밖에 없구나.
네. 파충류 사는 것도 만만치 않아요.
아, 죄송해요. 그 잠실에서 제가 이거 강의 자료 준비했을 때 잠실에만 치킨집이 열다섯 개인가?
<laughs>
우리 동네에만. 그 치킨집이 다 장사가 잘 되냐? 아니죠. 근데 그 치킨집 중에 장사가 잘 되는 곳이 있어요. 한 두세 군데는 진짜 떼돈을 벌어요. 그게 왜 그러냐? 브랜딩이 잘 돼서. 그 치킨집은 맛있거나 마케팅이 잘 돼 있거나 유명한 것이거나. 그래서 체인들이 보면 대부분 매출이 좀 안정적으로 이어지는 편도 좀 있긴 있죠. 파충류샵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파충류샵이 어느 정도 브랜드 인지도가 있거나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이콘이 확실한, 아이덴티티가 확실한 곳이다. 그러면 매출이 좀 높겠지만 아무런 준비도 안 돼 있고 생물도 얼마 없고 용품도 얼마 없고 특색도 얼마 없고 그러면 매출이 안 좋겠죠. 그래서 가장 쉽게 생각해서 창업하는 것이 파충류샵이고 제일 빨리 문 닫는 것도 파충류샵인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일단 파충류샵 질문은 이 정도까지라고, 혹시라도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 피디님이 선정해가지고 저한테 또 이걸 토스하실 거거든요. 피디님 댓글 다 보고 계시잖아요.
아, 네, 보고 있죠. 네, 제가 보고 싶은 것만.
아, 보고 싶은 것만?
네. 어, 행사장에서 봤던 그 이쁜 분이신가요?
근데 유튜브 댓글은 믿지 마세요. 저도 잘생겼다는 소리 들어요.
네, 조용히 하시고 빨리 넘어가죠.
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먹이 관련 사업입니다. 우리나라 파충류 산업이 크게 발달하면서 먹이를 생산하는 전문직들이 많이 생겼어요. 첫 번째로 이제 귀뚜라미, mealworm, 생먹이 이제 농장군들이죠. 제가 아는 업체 같은 경우에는 공장 알죠? 일반 공장.
네.
백 평대 규모 네 개를 돌려요. 귀뚜라미만 시골에서.
와.
그래서 그건 이제 파충류뿐만이 아니라 귀뚜라미가 재밌는 게 일반 우리 소형 설치류들도 많이 먹고요.
아, 레트도 먹어요.
맞죠?
네, 엄청 좋아해요.
어, rat도 근데 걔 먹이잖아요.
조용히 하세요. 네, 애완동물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그 소동물도 먹이고 새 이런 데도 먹이고, 진짜 중요한 게 귀뚜라미 분말이 사람도 먹습니다.
에?
피디님도 알게 모르게 먹었을걸요?
저는 굼벵이 가루는 <laughs> 먹어봤는데.
일반적으로 우리 단백질 함량이 높은 음식들 보면 귀뚜라미 분말을 갖다가 건조해가지고 들어가는 게 생각보다 좀 있거든요. 또 그리고 브라질 쪽에 귀뚜라미 분말을 갖다가 수출도 이렇게 하고, 먹이 산업 같은 경우에는 크게 발달을 했을 경우에 산업 분야가 되게 넓어지는 것 같고, 안정적인 수입원? 힘들지만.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료. 야, 이게 좀 대박이긴 해요. 와, 나는 이게 사료 사업이 이렇게 크게 발달할 줄 꿈에도 상상을 못했는데, crested gecko가 워낙 많이 인기를 끄는 바람에 그 사료 수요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사업이 몇십억대 정도 시장 규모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지금 슈퍼푸드만 해도 제가 이거 뭐 업체들 거 언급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저 그냥 말할래요.
아, 땅땡땡 해요.
어차피 다 아는 사람들이니까. 판게아는 뭐 수입 유통하고 있고, 녹십자 수의학에서 나온 지랩 부르 친형님이 만드는 바이탈밀 개코푸디라고 거기도 좀 생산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크레박스님 변종식 대표님께서 하나 사료도 만들었죠. 한방의 사료인가? 뭐 한방에 훅 간?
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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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방의 사료도 있고 진짜 세지도 못하겠어요. 이거 말고도 수입산 제품부터 시작해가지고 레파시 제품도 있지, 한 열 몇 가지 정도 되는데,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생각보다 나름대로 수익 구조가 아직까지 나쁘지 않다는 거지.
네, 엄청 많. 네.
그걸 설비 제작부터 시작해가지고 초반에 들어가는 비용이 좀 많이 커서 그렇지 high risk high return 느낌이기도 하고, 근데 어느 정도 자리 잡으면 안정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브르님이 출시한 바이타미 같은 경우에도 이거 간접 광고 될 것 같은데 에프디에이 승인 받아서 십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대요.
<gasps> 대박이다.
대박이죠 진짜. 다양하게 진짜 먹이 관련 사업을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실적인 조언, 뭐 수익이 안정됐다라는 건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얼마나 힘든지.
자, 먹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진짜 빡세요. 이런 문제도 좀 있었어요. 이건 업체 이름은 말 안 할 건데, 모 업체에 신제품을 주시는 다음에 그 슈퍼푸드를 breeder가 한 몇백 마리한테 급여를 했는데 스무 마리가 죽어버렸어요.
어머나.
근데 이건 또 문제가 좀 심각한 게 그 슈퍼푸드 때문이 아니라는 걸 증명을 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렸다고 알고 있어요. 결국에 아닌 걸로 증명이 됐어요.
아, 증명을 했어요?
예, 예.
와.
그 수의사 불러서 해부까지 하고 이제 장내 서식균부터 모든 걸 다 채취를 해가지고 이제 어떤 게 문제가 됐는지 검증 작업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아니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다행히.
아,
그럼 그 스무 마리는 왜 죽은 걸까?
관리.
그쵸. 아무래도 관리 포인트겠죠. 아직 그거에 대한 부분은 확실하게 제가 함부로 말하긴 좀 그런데, 아무튼 먹이 관련 사업이 이 정도로 컴플레인이 들어오는 사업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엄청 많이 들어오겠구나.
소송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자본도 필요하다. 그리고 전문적인 지식도 필요하다.
너무 많이 필요하네요, 뭐가.
그치, 그치, 그치. 전문적인 직업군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생모기 쪽에서 좀 이야기를 많이 못했는데, 생모기가 진짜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는 대신 어느 정도 피와 땀으로 수익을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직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또 관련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진짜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그건 일단 생략하도록 하고 다음 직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파톡.
파충류 관련 용품 제조업인데 진짜 다양하게 있죠. 사육장, 온습도 관련, 은신처, 먹이그릇, 장식 다양하게 있는데, 예, 그건 우리 피디님도 만들고 있잖아요.
뭐 굿즈 뭐 이런 것도 용품이. 네, 저도 많.
이 같은 경우에는 파충류와 가장 먼 직업이 아닐까. 제조 관련 기술도 필요하고 파충류에 관련된 지식은 있긴 있어야 된다. 재밌는 게 뭐냐면, 그럼 나는 본업이 원래 기계 설계자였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파충류들 사육장 만들어주려고 설계하다가 파충류 샵을 차리게 된 거고, 그 사육장이 또 전문적으로 한 십 년 넘게 유통을 하게 됐던 거고, 예를 들어서 물그릇 밥그릇 같은 경우에는 금형 작업이라고 있는데 이렇게 막 찍어내는 게 있거든요. 그 관련 종사자분들이 파충류를 취미로 키우다가 어 이거 내가 하는 거 한번 만들어 봐야지 하고 그렇게 제작된 경우가 많아요. 코지 인조계란판 있잖아요. 그 사장님도 원래 이 금형 관련 본업 교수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다가 파충류를 좋아하게 돼서 어 나 이거 한번 만들어 봐야지 하고 했다가 그게 잭팟이 터진 거야. 그래서 이제 본업이 된 거죠. 혹시나 몰라요. 피디님도 굿즈가 갑자기 본업이 될지도 몰-, 몰라서.
잠시만요.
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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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왜 광고하고 그러세요?
저거 제 거예요.
이거 보이세요?
저
이거? 그림을 이제 우리 피디님께서 그리셔가지고 바늘은 제가 이렇게 달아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생산을 하라고 밑판을 깔아줬는데 아직도 안 만들고 있어요 지금. 아크릴판 지금 제작된 지 며칠 됐어요? 한 달 넘었어요 지금. 어쨌든 이런 식으로 용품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현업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이 파충류를 접하게 됨으로 인해서 아 이걸로 내 사업 분야를 좀 제대로 잘 살려봐야지 하면서 들어온 케이스가 정말 많습니다. 진짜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이쁜 거 해줘야지, 이거 해줘야지 하다가
그렇죠. 이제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돈 벌어야지 이런 케이스고.
아니, 아니죠. 그림이 취미였어요, 나는.
알겠습니다. 뭐 그렇게 포장하도록 하죠.
사장님이 생각하기에 이 직업은 메리트가 있다? 없다?
메리트가 저는 많은 것 같아요. 아직 파충류 업계에서 좀 많이 덜 발달된 산업 분야가 아닌가.
어...
그리고 대기업이 아직 들어오지 않은 시기 때문에 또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 파충류 용품들 보면 패킹이 안 돼 있는 제품이 많아요. 그럼에도 가격도 비싸고, 그 말은 즉슨 대량 생산이 아직 진행된 용품들이 거의 없어요. 엑스테라 제품군 빼고는 브랜드화된 제품이었기 때문에 만약 자기가 진짜 열정이 있고 제조 관련된 기술이 있다 하면, 그리고 또 파충류를 좋아한다 하면 시작해볼 만한 아주 좋은 직업군이 아닐까. 중요한 거는 파충류를 좋아하면 자기가 키우는 파충류에 대한 전문 지식은 그 누구보다 더 높을 거예요 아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직업은 저희 채널이 몰랐는데 생각보다 가족 단위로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gasps> 사장님 욕하면 안 되겠다. 틈만 나면 욕하는.
아, 아니 근데 학생들도 생각보다 많이 보고.
그러니까 욕 좀 하지 마세요.
자, 가족분들이 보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할 만한 직업이 아닌가. 수의사. 진짜 이건 파충류 관련 직업군의 일 티어가 아닐까. 파충류를 일단 좋아해야 되고 전문적인 지식도 있어야 되고 공부도 잘해야 되고 심지어 수익도 나쁘지 않아요. 서울의 특수동물병원 두 개 엄청 유명한 데 있잖아요.
네네.
거기 장사 엄청 잘 되잖아.
돈도 엄청 많이 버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말 그대로 수의학과를 쭉 나와서 이제 개업 이렇게 하면 되니까, 물론 수의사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막 편안한 직업은 아니래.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전문 지식이라든지 그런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부분이라든지 이제 박사과정까지도 이렇게 또 갈 수도 있으니까 수의학과 가서 파충류 관련된 모든 직업 중에 그러니까 때가 묻지 않는 전문적인 그리고 안정적인 사회에서도 인정받는 직업이 아닐까.
사장님은 때 묻었어요?
저는 저는 많이 묻었죠.
많이 묻었죠?
어. <laughs> 그만두고 싶어도 못 그만둬요. 인생이 이제 파충류가 완전 절여져 있기 때문에 짜, 짜, 많이 짜.
어우 짜!
벗어날 수가 없어. 그래서 아니, 나도 솔직히 수의학과 선생님들 많이 만나면서 이야기도 많이 했는데, 이분들 보면서 이제 나도 딴 거 몰라도 석사 과정부터 진짜 시간이 나면 바로 준비를 해볼까 싶을 정도로, 아니 너무 존경스러울 정도로 파충류에 대한 전문적으로 다양한 지식을 다 가지고 있고 또 깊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청회 자리 같은 데서 나와보면 확실히 수의학과 나오신 분들은 이게 발언할 때 말하는 것 자체가 차원이 달라.
머리 좋아야 되는 거.
겁나 똑똑해야지.
사장님이랑 좀 못하겠네.
저도 나름 똑똑해요 그래도.
아니, 그냥 나름이잖아요. 나름이 아니지. <laughs> 왜 욕한다, 욕한다!
<laughs> 아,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자, 어쨌든 아, 수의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퍼스널 브랜딩 잘 되면 잭팟 터지긴 해요. 관련된 서울에 아까 두 군데 말씀드렸잖아요. 거기 같은 경우 줄 서서 진료 받더라고. 그러니까.
특수동물병원이 진짜 많이 없어요.
어, 생각보다 없어요.
네.
그 우리나라에서 나온 렙타일 매거진이라는 잡지가 있는데 뒷페이지 보면 우리나라 특수동물병원 싹 모아놓은 리스트가 있거든요.
아,
이거 나중에 다음에 한번 커뮤니티 통해서 공개해드려야겠다. 우리 자녀가 머리가 좀 좋다, 파충류를 좋아한다, 이런 관련된 직업을 시켜보고는 싶긴 한데 다 불안해 보인다 하면 수의사 도전해볼 만합니다. 자, 다음 직업, 이제 대망의 마지막 남은 breeder. 아, 이게 도대체 뭔 직업이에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breeder는 말 그대로 파충류 전문 번식업을 말하는 거죠. 가장 경쟁이 치열하면서도 가장 사람들이 좋아하면서도 가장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 그리고 가장 위험한 직업, breeder입니다. 이거는 진짜 탈도 많고 말도 많은 직업인데
좋다는 거예요? 안 좋다는 거예요?
둘 다 다 포함인 것 같아요. 진짜 쉽지가 않아요. 좋은 개체를 번식하려고 하면 당연히 좋은 개체를 많이 입양을 하기 때문에 초기 자본도 많이 들어가고요. 생물에 관련돼서 하다 보니까 노동력도 많이 들어가고요. 마케팅 작업도 되게 많이 필요하고요. 시장이 많이 커졌다 보니까 지금 말 그대로 전문적인 직업이기 때문에 매니아들에게 인정받지 않으면 절대 성공하지 못해요. 단적인 예시로 들어서 우리 행사장에 많은 업체들이 나올 때 백 개에서 이백 개 정도 업체가 나오는데 인지도 없는 업체들 처참할 정도로 분양이 안 나가거든요. 그래서 심각할 정도로 개체가 정말 이쁘고 싸야지 그나마 분양이 좀 나갈 정도로, 마냥 파충류를 좋아해서 될 만한 직업은 아니다. 근데 성공하면 진짜 남부럽지 않게 어마무시한 재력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직업이기도 하죠. 새로운 유전자를 발견했을 때 오!
그 희열감.
솔직히 국내에서 이제 내놓으라는 top breeder들 대부분 다 지인들인데 그 친구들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돈을 많이 벌었지만 하나의 공통점이 있다면 몇 년 동안 돈을 못 벌고 투자하고 열정적으로 시간을 녹여낸 사람들이 되게 많다. 개체에 대한 열정과 사랑이 없으면 절대 못 버텨요. breeder는 쉽게 보면 번식가라는 이름이 붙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남들이 인정해줘야지 붙을 수 있는 이름. 요즘에 막 디씨 같은 데서 막 좀 비하하는 말로 많이 쓰이죠. 알공장.
아, 좀 그렇다.
breeder로 인정 못 받으면 알공장이 되는 거예요. 인식이 그 정도로 안 좋은? 듣다 보면 사람들이 좀 많이 놀랄 수도 있긴 하겠다 진짜. 뭐 저도 이렇게 생물 많은데 저는 제가 스스로가 breeder라고 함부로 안 부르잖아요. 그냥 번식하고 있다, 뭐 사육방이다 라고 그 정도까지만 이야기하고 있고, 부업으로 시작하셔라. 일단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은 딱 여기까지. 그 이상으로 가면 좀 힘들어질 수 있는 영역이다. 또 아마 내가 봤을 때 오늘 이 직업 관련해서 질문 엄청나게 많이 들어올 것 같거든. 그러니까 그거는 따로 한번 정리해가지고 진행해보는 걸로 하시죠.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아, 맞다. 그리고 저희 이번에도 이벤트 말씀드려야죠.
아 맞다, 제가 우리 당분간 기약 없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 한 영상당 한 분을 추첨해서 우리 회사에서 출시한 아크인 아크릴 사육장을 보내드리도록 약속했거든요. 조건 없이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한번 뱉은 말은 또 약속은 지켜야 되니까. 아 근데 좀 힘들긴 하다 진짜. 오늘도 자고 일어나고 눈 뜨자마자 또 피디님이랑 이렇게 촬영하고 있으니까 뭐 하는 짓인가 싶네요 이게.
네? 그게 뭔 소리예요?
<laughs> 아니, 아닙니다. 두 번째 이제 영상이거든요 피디님. 간단하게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콧구멍 벌렁거리지 말고.
어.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끝이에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상으로 김군이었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뿌잉.